오늘 많은 분들이 학창 시절에 접했거나 아니면 중요한 시험 준비하면서 꼭 한 번은 보셨을 작품이죠. 윤흥길 작가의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 이 작품을 좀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그 배경이 1970년대잖아요. 격동의 시대, 경기도 성남, 당시 광주대단지라고 불렸던 것. 그 산업화 도시개발의 그늘 속 이야기가 펼쳐지죠.
맞아요. 이 작품이 참 집요하게 파고드는 게 평범했던 한 사람이 시대의 아픔 속에서 어떻게 좌절하고 또 변해가는지 보여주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결국 인간의 존엄성이란 게 뭘까 이런 질문을 계속 던지게 만들어요. 오늘날에도 생각해볼 지점이 많은 작품입니다.
자, 그럼 핵심 내용 중심으로 빠르게 좀 짚어볼까요? 우선 인물들. 주인공 권기용 씨, 보통 권 씨라고 부르죠.
네. 대학까지 나온 사람인데 한때 출판사도 다녔고 그 광주대단지 사건이라고 있었잖아요. 거기에 의도치 않게 휘말려서 전과자가 되고 결국 도시 빈민으로 전락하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 가난 속에서도 뭐랄까 지식인으로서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쓴다는 점이죠.
맞습니다. 반면에 서술자인 오 선생은 교사고 정말 어렵게 내 집 마련한 소시민이에요. 자기 집에 새들어 사는 권 씨를 보면서 연민도 느끼지만 동시에 아, 저 사람 때문에 혹시 내 안정된 삶에 문제가 생길까 그런 경계심도 가지고 있죠.
그래 당시 중산층 혹은 중산층이 되고 싶었던 사람들의 어떤 복잡한 심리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동종하면서도 현실적인 계산을 놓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죠.
이 작품에서 가장 중요한 상징물, 역시 구두 아닐까요? 형편도 어려운데 권 씨가 유독 구두는 여러 켤레, 원래 10켤레였죠. 그걸 아주 소중히 다루면서 매일 반짝반짝 닦잖아요.
네, 그 구두가 권 씨에게 남은 거의 마지막 자존심 혹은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다. 나는 대학까지 나온 배운 사람이다라는 걸 보여주는 유일한 증표 같은 거죠.
아, 현실이 비참할수록 더 매달리게 되는.
그렇죠. 현실의 어려움을 애써 외면하고 지키려는 최소한의 가치인 셈입니다. 혹시 당신에게도 그런 게 있나요? 힘들수록 꼭 붙잡게 되는 나만의 어떤 상징 같은 거요?
그러게요. 자, 이야기는 권 씨 아내의 출산 문제로 이제 갈등이 최고조에 이르죠.
네. 아내가 임신 중독증으로 급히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수술비가 없어요.
그래서 권 씨가 정말 절박하게 오 선생에게 돈을 빌려달라고 부탁하는데 오 선생이 거절하죠.
네. 권씨 사정을 알면서도 선뜻 내주지 못해요. 아까 말한 그 소시민적인 이기심, 내 집과 내 안정된 생활이 흔들릴까 봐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이죠.
물론 나중에 좀 후회하고 동료 교사들하고 돈을 모아서 몰래 병원비를 내주긴 하지만
네. 근데 문제는 권 씨는 그 사실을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이 작은 엇갈림이 비극을 더 키우는 거죠.
결국 절망에 빠진 권 씨가 그날 밤에 오 선생 집에 강도로 들어가잖아요.
네. 그런데 너무 어설퍼요. 술에도 취해 있고 행동도 서툴고. 그래서 오 선생은 금방 강도가 권 씨라는 걸 알아채죠.
아, 이 부분이 정말 마음 아픈데.
그렇죠. 오 선생은 오히려 권 씨를 모르는 척 해주면서 배려하려고 해요. 그런데 정체가 탄로났다는 그 사실 자체가 권 씨에게는 엄청난 모멸감을 주는 거죠.
아, 선의가 오히려 독이 되는 순간이네요.
네. 자존심에 정말 큰 상처를 입고 완전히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인간의 존엄이라는 게 얼마나 연약한 토대 위에 있는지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권 씨는 결국 가족들하고 아홉 켤레의 구두만 남겨두고 집을 나가버리죠.
네. 사라진 구두 한 켤레. 그게 바로 집을 나간 권 씨 자신, 그리고 그가 잃어버린 혹은 짓밟힌 자존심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아, 맞습니다. 정말 중요한 지점이에요. 이 작품은 연작 소설의 첫 편이거든요.
아, 그렇죠. 뒤에 다른 이야기들이 더 있죠.
네, 직선과 곡선, 날개 또는 수갑, 뭐 창백한 중년 이런 후속작들에서는 이 첫 편에서 절망하고 도망쳤던 권 씨가 점차 현실의 부조리에 눈을 뜨고 예를 들면 동림산업이라는 공장의 여공 안순덕 씨 산재 사건 같은 데 맞서 싸우는 인물로 변화하는 과정이 그려집니다.
와. 그러니까 처음에는 개인적인 좌절과 자존심 문제에 매몰됐던 인물이 나중에는 사회 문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인물로 성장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소극적인 소시민에서 현실 참여적인 인물로 변모하는 거죠. 그래서 이 첫 번째 이야기의 절망이 오히려 변화의 계기가 되었다고도 볼 수 있어요.
아하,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대의 아픔 속에서 개인이 어떻게 저항하고 연대해 나갈 수 있는가 이런 더 큰 이야기로 나아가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홉 켤레의 구두로 남은 사내는 1970년대라는 특정 시대를 다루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한 질문들을 던져줘요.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인간은 어떻게 존엄을 지킬 수 있을까? 우리는 주변에 소외된 이웃에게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하는가? 이런 것들이요. 이 작품이 왜 오랫동안 중요하게 다뤄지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당신에게 권 씨의 구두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셨나요? 혹독한 현실 속에서도 당신이 결코 놓치려는 당신만의 소중한 아홉 켤레 구두는 무엇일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